예, 오늘 어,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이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이제 나오는데 그 첫 번째 교회가 이제 예, 에베소 교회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편지를 받은 수신자는 그 에베소 교회입니다. 어, 그리고 이 편지를 보낸 발신자가 누구냐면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를 사이를 거니시는 이다. 그 이분이 도대체 누구냐? 어, 일 장 십삼 절을 보시면 혹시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이 인자 같은 이가 십삼 절 하반절에 쭉 설명이 되고 있는데 십칠 절 이하에 보면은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전에 죽었지만 이제는 살아있는 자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자 같은 이, 다시 말하면 어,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금촛대는 그러면 뭐냐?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일곱 교회 사이를 어, 거니시고 계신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곱 교회 사이를 거니시면서 무엇을 할까요? 여러분, 교회는 어, 성도들의 모임이잖아요. 성도들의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각 교회를 거니신다라는 것은 사실은 성도들이 모여있는 모임 사이를 예수님이 거니신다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모여있는 가장 대표적인 현장이 무엇이겠습니까? 어, 저는 바로 이 말씀을 보면서 예배 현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 드리는 현장에 성도들이 함께 모여있는 그 공동체들 사이사이를 우리 예수님이 거니고 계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예배할 때는 이 말씀 그리고 이 그림을 여러분들 항상 떠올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현장 가운데 예수님이 거니시고 계시는구나. 거니시면서 무엇을 할까? 우리를 만지실 겁니다. 또 우리 각자의 필요한 것들을 보시고 또 채워주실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 주님은 그냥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를 예배 현장 가운데 우리 성도들 사이를 거니시면서 터치하시고 또 만지시는 거죠. 아픈 자가 있으면 안수기도 하실 거고, 또 어떤 필요를 갖고 구하는 자에게는 채워주실 거고, 또 우리가 간구하는 것마다 지나치지 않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배 이 현장에서 예수님이 우리 성도들을 사이를 거니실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거니시는데 예수님의 오른손에 무엇이 붙들려 있는 것이냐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성도들 사이를 이렇게 거니시면서 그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붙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일곱 별은 일 장 이십 절 우리가 봉독한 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교회의 사자라고 말씀합니다. 예, 사자가 무엇입니까? 메신저죠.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배 현장의 성도들 사이를 거니시는데 그 오른손에 예, 말씀을 증거하는 설교자를 붙들고 있다라는 말씀인 거죠. 예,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배 현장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 각자 사이를 지날 때 그들을 만지고 터치하는데 바로 교회의 사자들이 전한 말씀으로 다가오시고 우리를 만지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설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므로 예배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를 터치하시고 만, 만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옆을 스쳐 지나가면서 내게 던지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 잘 아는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예, 설교는 바울이 하고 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 말씀을 인간 바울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바울을 통해서 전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 속에서 찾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저 사람이 예, 지금 설교를 하고 있지만은 오늘 이 시간에 저 사람을 통해서 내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있을 거야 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어떤 말씀으로 내게 다가오셔서 나를 터치하시고 나를 안수하시고 나를 만지실까? 이런 사모함을 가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 편지를 하면서 너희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믿음이고 그 믿는 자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난다라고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설교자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설교자 한 인간 개인의 말로 생각하지 않고 그 속에서 내게 들려주시는 분명한 음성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가질 때 오늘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한다 라고 하는 이 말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예배 현장 가운데 오른손에 설교자를 붙들고 우리를 이렇게 지나 다니신다는 이 말씀 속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설교자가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준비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가지고 선포를 해야 되는가라는 것에 대한 정말 그 두렵고 떨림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고 설교자 제 자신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설교자의 몫이고 어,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어, 예배 사이를 거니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다가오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정말로 이 믿음의 역사가 또 나타나기를 바라면서 제가 실제적으로 어, 몇 가지 중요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은 절대적으로 설교자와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설교자와 관계가 막혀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설교자와 관계에 있어서 오해된 부분이 있으면 서로가 빨리 풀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감정이 상한 것이 있으면 그것도 빨리 반드시 풀어내셔야 합니다. 그 관계가 해결되지 않고 감정이 상한 상태로 있게 되면 그 순간부터 여러분에게는 설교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를 않습니다. 수백 편의 설교를 들어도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와 절대로 감정적으로 매여 있어도 안 되고 오해가 있는 상태로 있어서는 우리의 영혼이 병들기 딱 알맞게 되는 것입니다. 또 설교자와 이렇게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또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럼 없는 사이가 되면 자칫 어, 알 것, 뭐 모를 것 다 알게 됩니다. 약한 부분도 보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의 생각 속에 저나 나나 똑같은데 뭐 들을 게 있어, 어, 이런 생각이 순간순간 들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자녀들이 같이 있는 경우에 있어서 목회자나 설교자를 험담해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의 자녀를 영적으로 죽이는 것입니다. 어, 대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성도들이 많이 자녀 교육에 실패, 신앙 교육에 실패하냐면 자녀들이 있는 데서 어른들이 해야 될 그 말들을 그냥 거스리지 않고 그냥 해버립니다. 자녀들이 모를 것 같지만 다 듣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자녀는 그 순간부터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들리지 않게 되고 영적으로 더 민감하기 때문에 병들게 됩니다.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들이 홀이라도 관계에 있어서 맥혀 있는 거나 서운한 것이 있을 때 그것을 어, 빨리 풀어야 되겠지만 어, 그런 과정 속에서 자녀들 앞에서 설교자나 목회자에 대해서 함부로 험담했는 경우에는 그거는 너무나도 큰 치명적인 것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서 예수님은 우리 사이를 예배 현장 가운데 거니실 때 그 오른손에 교회 사자를 붙잡고 있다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설교자가 전하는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고 치료하고 역사를 이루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설교에 귀를 기울이고 또 설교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리고 설교자를, 목회자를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영이 삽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만지심을 경험하지 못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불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설교자를 위해서 온 성도들이 우선적인 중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어, 교회 목회자요 설교자도 한 사람의 인간이거든요. 연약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공격에 제일 많이 노출이 됩니다. 사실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내 자신과 얼마나 엄청난 그 싸움을 해야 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일을 하면서 어떤 업무를 하게 될 때에 가정에서 아니면 또 친구 관계에서 또 상사와의 관계에서 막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힘들게 했을 때는 어, 일이 손에 잡히지를 않는 경우가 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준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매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새로운 창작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런 상황에서 정말로 이 집중력이 너무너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평안하게 다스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사실 참 혼자만으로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말씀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분조하게 하고 모든 상황 가운데 집중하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성도 자신을 위해서라도 말씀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집중해서 중보 기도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우리가 왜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바울이 분명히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경건의 유익이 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하고 단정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리더가 흔들리고 리더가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리더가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면 은연중에 설교 가운데 그것이 스며들어서 투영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그 리더로 인하여 마음 상하게 될 수 있고 급기야는 극단적으로는 예배 드릴 때마다 고통스러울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목회자가 설교자, 목회자나 설교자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지 성도들로 하여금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 말이 되느냐? 이건 제가 직접 들은 이야기입니다. 아니, 목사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지 왜 교회 가면은 목사를 위해서 성도들보다 기도하라고 그렇게 막 하냐고 그 질문을 저한테 직접 하시더라고요. 물론 한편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당연히 목회자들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죠. 그러나 교회에서 가장 우리가 중보기도를 할 때 일 순위는 목회자가 돼야 되고 설교자가 돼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능하면 목회자와 설교자들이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리고 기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많은 배려와 협조가 필요합니다. 어, 우리 잘 아는 사도행전 육 장 이 절 사 절에 보면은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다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어, 사도들도 그렇게 능력 있는 사도들도 어, 자신들이 해야 될 본질적인 일은 기도하는 일, 말씀 어, 사역에 힘쓰고 나머지 행정적인 거, 기타 여러 가지 교회 일들을 위해서 어, 항존직을 어, 세웠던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목회자들이 말씀을 연구하고 특별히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래도 우리가 맡은 일들이 있잖아요. 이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을 해줘야 합니다. 물론 시간이 있다고 해서 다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시간이 없다고 해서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해서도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가능하면 목회자들이 이 말씀 연구하는 일, 또 어, 기도하는 일, 어, 이런 부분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서로 서로가 많이 협력하고 또 도와주고 어, 그렇게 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부족한 저도 어, 지금까지 이렇게 오면서 또 어찌하든 우리 성도님들이 또 요즘 시대 속에서는 참 그 가정에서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다들 맞벌이 하시고 너무나도 옛날하고는 다르게 정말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전쟁을 수행하면서 나아가기 때문에 참 그런 부분들을 볼 때마다 어, 그냥 웬만한 것은 우리가 해야지 해야지 이제 그런 어, 생각을 하면서 또 나름대로 그렇게 또 하려고 어, 애를 썼습니다. 또 우리 성도들도 그런 가운데서도 자원해서 이렇게 많이 배려해 주시고 또 협조해 주시고 어, 많이 또 격려해 주셔서 어, 정말 우리 또 교역자들이 힘을 내서 함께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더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라도 말씀을 연구하고 더 많이 기도할 수 있도록 좀 세심하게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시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항존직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재직들이 그런 부분들의 많은 배려와 또 협조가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한편의 설교가 나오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연구도 해야 되고 설교를 작성을 해놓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설교가 우리 성도들에게 구체적인 삶의 적용을 위해서 또다시 고민을 합니다. 그 고민은 고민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셔야 하는 거거든요. 그걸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또 설교를 작성해 놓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성도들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것을 내 인간의 힘으로 내 입이 얼마나 뭐 연설력이 탁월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절대로 아니거든요. 이거는 정말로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그 말씀이 성도들 가슴 속에 마음 속에 불어넣어 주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얼마나 또 말씀을 이 땅에 떨어지지 않냐고 이 소중한 말씀 준비했는데 이 성도들에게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 외에는 길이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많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이 사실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어, 또 어, 그렇게 함께 협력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이 여섯 번의 이 새벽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교회 부흥의 시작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을 제가 기도하면서 생각하고 어, 또 어떻게 보면 어, 당사자로서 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 얘기는 그래도 우리가 함께 꼭 나눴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부흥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현장에서 우리 사이를 거니시는 그러면서 만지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기 위해서는 그분의 오른손에 설교자를 붙들고 있다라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평생에 잊지 말고 좋은 이 목회자와 설교자와의 좋은 관계 유지하시고 또 목회자를 위해서 우선적으로 중보기도 해주시고 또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배려와 협력을 해주실 때에 우리 교회 가운데 더 충만한 주의 은혜, 또 설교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가므로 우리 교회가 더 영적으로 충만하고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